컨테이너 타임어택에서 탈락 후보가 된 한국체육대학교, 연세대학교는 이번 데스매치에서 승리해야만 계속해서 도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두 학교의 운명을 결정지을 데스매치는 무동력 트레드밀 릴레이입니다. 선수 전원이 무동력 트레드밀을 이어 달린 후 최종 합산거리가 더 큰 팀이 승리합니다. 데스매치는 삼 판 이 선승제로 매 경기 진행 방식이 달라집니다. 일 경기는 총 십이 분입니다. 한 선수당 이 분씩 다섯 명 전원이 이어 달린 후 마지막 남은 이 분은 에이스 선수가 한 번 더 달립니다. 자, 그럼 데스매치 무동력 트레드밀 릴레이 한국체육대학교와 연세대학교의 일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대학체전 소년선수촌 네 번째 탈락이 걸린 데스매치 일 경기 준비.
뭐야, 번호 왜 이렇게 느려?
저렇게 뛰면 안 돼. 너무 느려, 번호. 충분해, 충분해.
페이스 좋다, 페이스 좋다.
오성이 처음부터 빠르네요.
저 페이스가 자기는 이제 이 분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니까.
좋아, 좋아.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근데 일단 이 속도로 하면 일 라운드는 한체대가 지금 좀 더 빠른 것 같아.
어, 좀 더 빠른 것 같아. 오십, 오십, 오십 초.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자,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경과됐습니다. 일 분.
전 느려진다. 여기 전 계속 빨라지고.
부드럽게 가잖아.
진짜 저렇게 뛰는 게 맞을 수도 있어.
아, 이 삼십 초 지나니까 다리가 굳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거 내가 오버페이스로 가면 지실 수도 있겠다. 이거 좀 위험하겠다.
우선 십 초, 십 초 땡기자, 십 초 땡기자.
십 초 전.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힘을 위해 한 번 더.
바로 뛰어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는 맛이다. 이 분 버텨보자.
와, 역시 좀 다르다. 뛰는 거.
뛰는 폼은 확실히 홍조가.
홍조 자세가 일단 뭐.
근데 이 주법이 올해는 못 뛰어. 내가 봤을 때 민준이가 훨씬 많이 뛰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음.
저도 한 일 분 좀 넘어가니까 확 오더라고요. 근육이 말리는 게. 그래도 진짜 끝까지 뛰어야지.
오, 사, 삼, 이, 일.
아, 나이스!
바로 바로.
나와, 나와, 나와!
어, 수현이 엄청 천천히 뛰네.
어, 수현이는 너무 느린데.
자, 오늘 마지막이야!
수현이 올려야 돼!
오, 사, 삼, 이, 일.
나를 위한 시간, 라이프타임.